왔어. 와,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우와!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사이즈가. 오늘 장원.
장어, 장어.
역시 낚시왕님.
빨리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우와! 이야. 에이? <laughs> 야, 오늘 장원! <laughs> 왔습니다! 왔어요! 오, 오, 오. <laughs> 오늘의 조가! <laughs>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대박.
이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낚시! 어, 저 뭐야.
와. <laughs>
아, 찍으려고 하니까 님을 <laughs> 도와준 거 아니에요.
야, 아니.
이야.
바늘 풀었어, 방금. 점프해가지고.
아, 진짜요?
와.
카와이.
벌레가 됐어.
던지자마자 입질이 왔는데, 와, 아쉽다. 어, 트라벨인가? 이야, 참돔. 와우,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와. <laughs> 사자 넘는 참돔 나왔습니다. 어우, 저도 지금 빨리, 예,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뭐야, 여기. 여기 찍어야 돼. 야, 졸리코리아님. 어떻게 던지자마자 이렇게 입질이 오죠? 와.
아, 낚시 영상 찍지 말고.
<laughs> 예.
아, 우리 낚시 경주 지금 영상 찍느라고 낚시를 못해요.
이야. 어.
탔다. 옆구리.
배, 배 걸렸어. <laughs> 어, 배 걸린 참돔. 와우. 자, 이제 캐스팅을 하고 이제 채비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삼 호 바늘에, 어, 여기 있어, 바늘. <laughs> 삼 호 바늘에 오십 파운드 목줄입니다. 어. 네, 오늘은 이제 학꽁치 통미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게 저번에 제가 잡은 학꽁, 학꽁치예요. <laughs> 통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학꽁치 통미끼. 와, 인생 한방. <laughs> 미다리, 그러니까, 어, 하나 잡았어요. 아, 하나 잡았어. 아, 하나 잡았어요. 어우. <laughs> 아, 근데 사이즈 작아요. 아.
야, 빼먹었어. 아까 하더니 빼먹었어.
아우, 뿌띠 사이즈. 야. 야, 맨 끝에서 지금. 어우, 장난 아니야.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오고 있어. Snapper요? 와우. 아, 지금 딴 사람들 다 잡는데 저만 못 잡고 있어. 아, 뭐야. 아, 나만 못 잡아. <laughs> 아, 아무래도 오늘 학꽁치가 미끼가 아닌 것 같아요. 정어리 한 마리 훔쳐보겠습니다. <laughs> 홀리코리아맨 <laughs> 이렇게 하나 슬쩍 슉. 어, 어, 저기 다 대물이야, 저쪽은 다. 이야.
트레발리 나이스 트레발 트레발리.
와, 저 낚싯대가 넘어지기까지. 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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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요.
와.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야.
축하합니다.
줄전갱이.
와우, 줄정이.
나도 잡고 싶어.
아, 나도 잡고 싶다. <laughs> 아, 왜 나만 없어?
나도 잡고 싶어.
아, 왜 난 안 물까? <laughs> 홀리코리아님. 줄, 꼬이, 줄 꼬인다. 우와. <laughs> 아, 역시. 아, 근처에 있네.
이거부터 빼줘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절로 캐스팅 해야 되는 거예요? 아. <laughs> 이야, 한번 사주세요.
아, 나는 그런 거 안 해. 낚시야! 우리가 잡은 거 믿고 그러려 그랬지.
<laughs> 아, 저도 채비 가지고 갑니다.
왜 따라와?
<laughs>
따라오지 마.
아, 잡아야죠. 포인트 봤습니다, 대충. 오케이.
던지면 돼. 두 번째 기둥 쪽으로 던지면 돼.
두 번째 기둥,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느낌 좋아. 와우.
어, 낚시 한 건 했어, 한 건 했어.
와, <laughs> 드디어 안 구했습니다.
야야야, 집중해, 집중해.
<laughs> 오케이.
오, 사이즈 좋아.
오.
오, 사이즈 작다.
<laughs>
그래, 그냥, 그냥 땡겨, 빨리 땡겨.
오. <laughs> 아, 어깨가 또 이제 들썩들썩. 아. <laughs> 이야, 이게, 이게 마스덴 트레발리입니다. 와. 줄전갱이, 흑점 줄전갱이입니다. 와. 어우, 지금 트레발리 때가, 줄전갱이 때가 들어온 것 같아요. 지금 양쪽으로 그냥 막 마구마구 잡아놓고 있습니다. 지금 빨리 빨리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아. <laughs> 하나 더 스틸. <laughs> 아, 마스덴 아직 안 죽었어요. 마스덴. 아이고.
아이씨, 낚시 줄 꼬이게 왜 자꾸 내려.
아, 지금 픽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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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사리. <laughs> 아, 너무, 너무 하시네 진짜.
몇 개를, 몇 개를 감는 거야, 도대체 몇 개를.
안 가, 안 갔어, 안 갔어.
아, 진짜.
아, 픽사리 한번 나서 욕 바가지로 먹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아, 심지어 손가락을 다쳐가지고 캐스팅을 제대로 못해요. 아.
어우, 좋습니다. 아, 역시 줄전갱이 손맛이 엄청난 사이즈의 줄전갱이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와.
오늘 장원입니다.
이야. 와, 장난 아니야. 와.
가자, 물로.
역시, 와. 줄전갱이만 지금 네 마리 잡으셨어요. 와.
걸어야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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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쉣. 아, 이거.
야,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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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유, 우와. <laughs> 이야. 아까보다 커, 아까보다 커, 아까보다 커.
어디로 보니까.
<laughs> 아우, 힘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이거. 와. 와, 어, 어, 이거 이상한데? snapper 아니야? 이야.
그래, 그래. 오, 이것도 사이즈 크다. 다시야, 후방. 떨어져라. 야, 간당간당하게 걸렸다. 간당간당하게.
야, 이게 스킬이죠, 이게. 아! <laughs>
사십팔 정도.
어우. 야. <laughs> 아, 썸네일 나왔네. 이야. <laughs> 내가 낚신이야. <laughs> 아따고. 아, 오늘 역시, 오늘 미끼는, 오늘 미끼는 역시 pilchard인 것 같아요. 와우. 네, pilchard 통미끼를 한번 바늘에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 pilchard 한 마리를 이 삼 호 원투, 네, 삼 호 바늘입니다. 삼 호 바늘을 이 머리 뒤 부분 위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끝까지 바늘을 넣은 다음 한 바퀴 돌려줘요. 이렇게 돌려주고, 어이구, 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바, 바늘이 예쁘게 나오죠? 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미끼 감는 실로, 고무줄이죠. 네, 고무줄로 이렇게 칭칭칭칭칭칭 감아주면 됩니다. 특히 바늘 나오는 부분은 좀 약간 좀 많이 더 감아줘야 돼요. 어우, 홀리코리아님 건강하셨어요. 이야, 여기 보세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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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좋습니다. 와우. 이야, 줄전갱이 먹다 말았어요. 아, 먹지 못했어 다. 야,
불쌍하다. 어, 빠진다.
아, 훅이 특별해요. <laughs> 이야, 얘도 이런, 이런 훅을 쓰고 계세요. 이야,
중심의 방.
역시 정어리 통목, 통미끼. 오, 이야, 어, 계속, 계속 풀리는데 이거? 와, 씨.
뭐야, 뭐야, 뭐야? 킹이야?
<laughs>
야, 킹피시야? 야, 내 거 보지 마. 아, 뭐야, 또 뽑았어.
뭔 것 같아. <laughs>
됐다, 됐다, 빠졌다.
오케이. 이야.
뭐야? 뭔데 이렇게 힘있어?
아, 트라벨 같아. 우와, 우와.
오, 왔어, 왔어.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왔어, 왔어.
오.
자, 지금 트레발레 빨리 잡고.
아, 또 한 마리 추가. <laughs> 한 마리 추가. 와.
왔어. 와, 좋아, 좋아, 좋아.
우와, 우와. 이야. 이야, 이거거든요. 이야, 이렇게.
아니, 킹이야, 킹이야, 킹. 야, 킹이야, 킹이 아니면 이거는 진짜 이상 트레발레.
째는 거 보니까 튀는 같은데.
이야, 이거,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지금 사이즈가. 오늘 장원. 역시 낚시왕님.
자, 뒤로 잠깐 물러나. 예. 아, 빨리 좋다.
이야.
빨리 좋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와.
우와, 대박이다.
이야.
야,
아, 역시. 야, 역시.
역시 한 방이 있어, 한 방이야.
한 방 있는 남자. 이야, 대단합니다. 우와, 대박. 제가 한번.
뭐야?
<laughs> 이야, 이거 봐, 오늘 사이즈 대박. 이야.
에이!
<laughs> 야, 오늘 장원. <laughs> 어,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오, 왔어, 왔어.
왔어요. 우와.
오, 빨리 좋은데? 야, 낚시 왜 그래?
<laughs> 새로운 릴을 장착했습니다. <laughs>
오, 아유, 딱 좋다. 아유.
아유, 귀여운 사이즈. 아, 이런 거 이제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laughs> 어, 역시 정어리 한 마리 미끼. 야, 역시 이거야 오늘. 어?
야, 지금까지 내 정어리 쓰고 잡은 거.
<laughs> 아, 오늘 학공실이 아니었어요. 아.
어쩐지 내 옆에서 계속 잡더라. 이거, 아.
<laughs> 아, 조용히 말했어야 되는데 <laughs> 너무 크게 말했어. 오늘 조기 퇴근해도 되겠는데요? 네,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집에 가야 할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소리죠. 네. 사방이 물, 물바다.
와, 빨리 좋은데?
자, 마지막 캐스팅에 특별히 물약 한번 쳐줄게요. 자, 아무도 모르게 물약 한번. 좋습니다. 어우, 좋아, 좋아, 좋아. 물약 먹인 정어리 마지막으로 캐스팅하고 이제 낚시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림망 보세요. 와, 대박. 이야, 대박입니다, 이거. 와, 오늘. 어우, 무거워. 으아.
어우, 홀리코리아님도 버저비터. 호호호! 이야, 버저비터.
버저부터 버저부터 마지막 캐스트에 이제 물이 많이 들어와서 좀 나가야 되거든요. 와, 무거운 생선을 전부 다 낚시니 들고 가야 돼요.
이야. <laughs> 다 내꺼. <laughs> 트러블, 예.
트레발리죠? 네, 트레발리.
줄전갱이 예정하고 있습니다. 와우, 이거 굉장한 사이즈예요, 이것도.
나와라.
오자 되나요?
아, 사이즈 좋죠?
이야.
우와. 와. 어.
이야, 이야, 좋습니다, 사이즈.
후킹 제대로 돼서 나왔네. 아, 자, 트레발리.
<laughs> 줄전갱이.
자,
저희는 이제 정리를 하고 고기를 손질하러 나가겠습니다. 오늘의 조가 <laughs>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대박.
아니, 남의 거 때 완전 또 도둑질이야. 우리가 잡은 고기 해.
야.
여기 나와요.
우.
감사합니다.